어, 하늘 이쁘다. 이쁘다.
아, 이쁘다.
아, 이쁘다.
<laughs>
이제 눈 안 그러는 것 같은데?
이제 눈 안 그러는 것 같은데?
너 눌러 말하기 해라.
아.
어, 이거 뭐야? 이거 봐봐. 발로 찼어.
어, 뭐야?
야, 내 거야 이거. 야. 자, 메시 드리블, 메시 드리블.
아,
어, 어, 어.
어, 어, 어. 공 주워올 사람.
어, 야, 너무 멀리 갔는데?
어디 갔어? 쟤도 참 쟤다. 강아지 수준인데? 왜 <laughs> 계속 따라가? 어디 갔어? 보여?
몰라. 쟤도 못 찾는 것 같아.
그러네. 되게 열심히 찾네. 아, 이 위에 올라가서 찾는 거 봐. <laughs> 겁나 두리번대고 있어.
저 친구 쫓아가자.
충한 공인가 봐. 아, 공 찾아주고 싶네.
야, 길 막아, 길 막아.
길막, 길막. 아, 언제 해놨어, 미친. 그러네.
어디 갈래?
아, 여기.
그래.
낙하산 펼쳤어. 갈 수 있나?
아, 갈 수 있지, 갈 수 있지.
저기 사람 많은데?
어, 야, 이거 안 되겠다. 우리가 늦어. 우리 여기 바로 밑으로 그냥 내려가자. 지금 우리 바로 밑에 집.
아, 밑으로?
짤파밍. 너 무슨 총 좋아해?
나 엠포.
엠포 먹었어?
응. 여기.
어머나?
아.
<clears throat> 어, 축구, 축구.
줄 선수가 없어서 본인이 지금 직접 가요. 손흥민 달려갑니다. 손흥민 뛰어갑니다. 자, 손흥민입니다.
드리블, <laughs> 드리블. 하! 톡 꽂고. 아씨, 어, 왜 이렇게 많이 붙은 거예요? <laughs> 야!
어, 야, 시겠다. 이 새끼 처리해.
화가 나니까 손바닥으로
<laughs>
네, 아,
상대방 뒷머리를 때렸어요. 사실 이 자체는 잘못된 부분입니다만은.
자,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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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 자, 자, 공 지켜, 공 지켜, 공 지켜.
그냥, 그냥 죽여. 그냥 죽여.
죽여, 죽여,
<laughs>
뭐 길이 나오는데 이것도 지금 퇴장감이에요?
죽여. 아, 씨.
너 제대로 안 해.
따라오라고?
죽고 싶은 거냐?
에이?
어쩌라고.
에이씨.
<laughs> 어쩌라고.
에이, 재수없어. <laughs> 자, 내가 뛰어갈 테니까 앉아줘.
응?
점프할게. 타이밍 맞춰서 앉아.
아, <laughs> 아니, 왜 때려.
씨. 다시.
내가 엎드려 볼게.
어. 하나, 둘, 셋.
아, 야!
얍.
으아! 어, 어디 갈고 싶어?
빠르네.
<laughs>
당했다, 씨.
어, 하늘 이쁘다. 있다.
아, 이쁘다.
아, 있다.
<laughs> 커피 한잔 할래요?
여기 맞아?
자, 여기서부터.
좀 거리감이 있네.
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안 올 거다 라고 생각했지만 왜 이 동네에 사람들이 내린 애들이 있지?
아, 저 뒤에 내리네.
루인스.
빨리 가자.
어, 여기 사 배율. 핑 찍었다.
아, 아, 그 정도는 알지.
미니맵 봐. 그, 너 그거 한번 써볼래?
저기, 저기 뭐?
에스알 한번 써볼래?
아,
핑 찍었거든. m i사 한번 먹어봐봐. 사 배율 끼우고.
아, 멀다. 어딨다고?
아까 핑 찍은데 봐봐, 핑.
어디야? 그 정도는 알지. 지도상 여긴데? 아무것도 없는데?
너 내가 가서 찾으면은 뚝방 한 대 맞는다.
없는데?
어?
m i사? 아씨.
<laughs> 어, 자기장 온다. 이제 가야 돼, 우리.
어어어.
가야 돼, 가야 돼.
아, 앞에 총 쏘나 봐.
그러게.
가까인데?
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저 앞인가 본데?
어, 글로 가면 안 돼. 어, 글로 가면 안 돼. 거기 사람 많아, 루인스. 돌아서 가야 돼, 돌아서.
얼마나 돌아서 가야 하오?
빙 돌아서. 어, flare gun. 가깝다. 저 루인스 쪽이다. 어, 저걸 뺏어서 가는 방법은?
열심히 달려있다.
너 진통제랑 몇 개 있어? 에너지 드링크랑?
없어.
일로 와봐.
맛있겠지?
<laughs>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장난이야, 장난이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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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네.
일로 와봐. 먹어, 먹어, 먹어. 이거 먹어. 이거 m i사에 끼우는 거. 대탄. 대용량 탄창 디엠알 했어요. 그거 대용량 탄창 끼웠어?
어,
배율 끼우고 있어? 거기에? 사 배율?
어.
어, 지금 끼웠잖아.
어떻게 알았어?
<laughs> 배율 끼우고 있어? 거기에? 사 배율?
어.
어, 지금 끼웠잖아.
어떻게 알았어?
<laughs> 보인다고 그거. <laughs>
어떻게 보여?
아이씨, 봐봐. 내 총 봐봐. 자, 봐.
어. 아, 완전 티나네. 뿔이 생기네.
그래.
<laughs>
참네. 자, 우리 빼고 스물일곱 명 남았다.
야, 이렇게 한 명도 못 봤는데. 어, 어,
수류탄, 수류탄.
아, 예. 안 보여, 잘. 어.
아, 우리 빼고 스물일곱 명 남았다.
아, 씨. 이씨.